거룩한 날 주의 날, 반갑고도 기쁜 날, 이레 중에 귀한 날, 주의 축복 깃든 날, 환영 환영 기쁜 이날, 여호와의 안식일 거룩하고 복된 날. 엿새 일이 끝나고 안식일이 왔을 때 이래 되는 이날을 복 주시고 쉬셨네. 환영 환영 기쁜 이날, 여호와의 안식일 거룩하고 복된 날, 계명 중에 안식일 내가 연구한 후에 지체 않고 순종해 오직 이날 지키네. 환영 환영 기쁜 이날, 여호와의 안식일 거룩하고 복된 날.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안식일이 시작되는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모든 분들에게 충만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위하여 가장 완전한 에덴을 창조하시고 그 가운데 모든 것을 완전한 자유 가운데 누리게 하셨습니다. 비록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죄의 종이 되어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에 처했지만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을 통하여 구원과 회복을 약속하셨습니다. 때가 참에 여자의 후손인 그리스도 예수께서 초림하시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며 누가복음 4장 18절의 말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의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시겠다는 선언을 낭독하심으로 메시아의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병들고 가난하고 로마의 속국으로 있던 유대인들에게 자유케 하는 이 복음은 가장 반가운 소식이며 희망의 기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주시고자 하셨던 치유와 회복과 자유의 복음은 그들이 당하는 로마의 압제에서 자유케 되는 것 이상의 영원하고도 완전한 자유에 관한 약속의 말씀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로 믿는 자들에게는 누구라도 더 이상 죄의 종으로 멸망치 않고 완전한 자유를 누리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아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 죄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라지는 날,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완전한 자유가 성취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완전한 자유에서 다시 완전한 자유를 회복하는 자유함의 역사의 기록인 것입니다. 재림성도 여러분, 비록 지금은 이 땅에서 죄의 고통과 시련과 역경 속에 살아가고 있을지라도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재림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는 믿음으로 살아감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구원의 완성의 선물을 받는 재림 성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한 완전한 자유의 복음을 준비하시고 우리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사랑하는 재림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준비하시고 그것을 구할 때에 구하는 이마다 얻게 되며 두드릴 때에 열려주시고 찾을 때에 찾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지난 4월 4일 하나님께서는 한국 재림교회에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시고 전국 모든 교회와 지회와 대총회 세계 많은 재림 성도들이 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놀라운 경험을 우리는 하게 되었습니다. 이 안식일 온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영광을 돌립니다. 이미진 집사의 대법원 승리의 소식은 한 개인의 승소의 기쁨을 넘어 온 세상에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편에 서기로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붙들고 도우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는 선언이었습니다. 재림 성도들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재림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창조주이심을 명백히 기록한 넷째 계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는 표징으로 우리에게 주어졌으며 안식일을 거룩히 구별하여 준수함으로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믿음의 주인이시요 구원자이심을 고백하는 표인 것입니다. 안식일은 십계명이 주어지기 전 태초의 에덴에서 우리에게 주어졌으며 우리가 들어갈 새하늘과 새 땅에서 영원히 누리며 살아가게 될 영원한 축복의 약속인 것입니다. 사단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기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날을 잊어버리게 만들고자 수많은 노력과 방법을 사용하여 왔습니다. 특별히 미디어의 발달과 코로나19의 상황은 안식일을 구별하는 것을 더욱 모호하게 하였습니다. 예전에는 금요일 일몰부터 안식일이 시작됨을 구별하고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안식일 오후 시간에도 천년계에서 시간을 보내며 안식일을 보내었습니다. 안식일에 교회를 가기 위해 학교를 결석하고 직장을 포기하고 군에서 영창 갈 각오를 하며 구별하였습니다.
그러나 지난 3년여간의 상황은 많은 것들을 변하게 하였습니다. 굳이 교회 가지 않아도 방송을 통하여 예배를 드려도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안식일에 교회를 가지 않아도 큰일이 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는 TV를 통하여 휴대폰을 통하여 예배를 드리기에 자연히 안식일에 TV와 휴대폰을 사용하는 것이 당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어 잊혀져 가는 안식일을 다시 기억하게 하시기 위하여 한 재림청년을 법정에 세우시고 그 법정을 통하여 안식일이 언제이며 안식일을 어떻게 준수해야 하는 것임을 드러나게 하시고 다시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재림교는 성경의 출애굽기 20장에 기재된 10계명 중 네 번째 계명인 제7일 안식일, 금요일 일몰부터 토요일 일몰까지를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는 성경절을 그대로 따라 금요일 일몰부터 토요일 일몰까지를 종교적 안식일로 성수하고 안식일에는 직장, 사업, 학교활동, 공공업무 및 시험, 응시 등의 세속적 행위를 금지하고 있는 기독교 종교교단이다. 안식일을 지키라는 교리를 굳게 믿고 실천하는 재림교인들은 사회생활에 많은 제약을 받고 있다. 예를 들면 토요일에 시행되는 대학, 대학원 입학 면접고사에 응시할 수 없어 진학을 희망하는 대학, 대학원의 지원을 포기하거나 토요일에 시행되는 국가 또는 다른 기관이 주관하는 자격시험 등에 응시할 수 없어 해당 직업을 선택하지 못하거나 군대나 직장에서 토요일 근무를 거부하여 불이익을 받아왔다. 하나님께서는 대한민국 법정의 판결문을 통하여 재림교인들이 누구이며 안식일이 무슨 날이며 어떻게 준수해야 하는지를 분명히 선언하게 하셨습니다. 이 판결문은 앞으로 종교, 신앙양심, 소수종교, 인권 등의 사건을 다루게 될 대한민국의 모든 판사들과 검사들과 변호사들이 반드시 살펴보아야 할 매우 중요한 판례가 될 것이고, 이 판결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접하기 어려운 분야에 있는 자들에게까지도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창조주이심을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만일 이 사람들이 잠잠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는 누가복음 19장 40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재림 성도 여러분, 성경의 역사의 예언의 마지막인 1844년 이후로 우리는 마지막 시대 재림 직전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재림 성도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대쟁투의 관점에서 시세를 분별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개울가에 무릎을 꿇고 주저앉아 얼굴을 물에 대고 물을 먹는 다른 사람과는 달리 손에 물을 움켜 눈을 전방의 적군을 바라보며 앞으로 전진하며 손에 물을 떠서 먹으며 나아갔던 기드온의 300명의 군사들처럼 재림 성도들은 비록 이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의 눈은 면밀히 마지막 때에 일어나는 일들을, 재림 징조들을 살피며 재림을 향하여 믿음의 전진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하는지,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 나의 시간과 노력과 마음을 다해 무엇을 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보여주시기 위하여 한국 재림교회를 위하여 한 재림 청년을 법정에 서게 하시고 모든 교회가 다시 한번 합심하여 기도하게 하신 것입니다. 감옥에 갇힌 베드로를 위하여 온 교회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를 구원하신 것처럼 온 재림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 무릎을 꿇고 자복하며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셨습니다. 7배나 뜨거운 풀무에 들어간다 할지라도 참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포기하지 않기로 선택하고 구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풀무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사자굴에 들어갈지언정 하나님을 선택하기로 결심한 다니엘을 사자굴에서 구원하셨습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께만 구원이 있음을 믿고 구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에스더와 온 유대를 구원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통하여 더욱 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편에 서기를 선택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성공과 명예와 부와 권력이 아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하시고 가장 최고의 길로 인도하심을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을 먼저 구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편에 서기를 구하기에 주저하지 않는 재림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진 모든 문제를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고 약속하신 여호와 이레 되신 하나님께 구하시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22년 8월 이미진 양의 고등법원 2심 승소의 소식이 재림마을을 통해 소개된 이후로 그해 11월에 한 재림 청년으로부터 연합회 종교자유부로 도움을 요청하는 연락이 왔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더 나은 꿈을 위하여 대학원에 진학하고자 하였는데 입학 면접이 안식일로 잡혔습니다. 그래서 해결의 도움을 요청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안타깝게도 현재 우리나라 전국 대학 중에 70% 이상의 대학과 대학원의 90% 이상의 대학이 입학 면접 시험을 토요일 안식일에 치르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학생의 요청을 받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함께 기도하고 안식일 시험 관련 자료들과 협조문 등을 준비해서 학교에 전달하고 입학 면접을 토요일 오후에 일몰 이후에 치를 수 있도록 배려를 요청하였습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학교에서는 한 명의 재림교인을 위하여 안식일 일몰 후에 입학시험을 치르도록 배려를 해주어 시험을 치르게 되었고 합격하게 되었습니다. 이 소식이 재림마을을 통해 소개된 이후에 작년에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학생들로부터 도움의 요청이 연합회로 왔었고, 역시 함께 기도하며 각 학교에 협조 요청을 하게 되었고, 감사하게도 많은 대학과 대학원 그리고 법학전문대학원을 포함해서 5개 대학교에서 재림교인들을 위하여 안식일 일몰 후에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배려해 주었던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재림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하나님께서 주신 꿈을 이루기를 원하는 재림 청년 여러분, 이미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준비해 놓으시고 우리에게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말할 수 없는 고민과 어려움을 갖고 나다나엘과 같이 홀로 무화과 나무 아래서 눈물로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를 우리 주님께서는 들으시고 길을 열어놓고 준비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기이한 방법으로 피할 길을 준비해 놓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에 도움이 필요한 재림 청년들, 재림 성도들, 학교와 직장과 군에서 신앙의 문제와 안식일 준수하는 일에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많은 돕는 분들을 준비해 놓고 계심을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누구든지 안식일 준수와 종교자유의 어려움을 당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국연합회 종교자유부로 연락을 주시면 우리가 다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해결들을 찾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번 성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우리의 필요한 모든 해결을 준비하고 계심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구원의 능한 팔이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편에 서기를 굳게 결심하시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는 사람들아 군병 같으니 십자가를 지고 전진합시다. 우리 대장 예수 앞에 가시리 깃발 가는 대로 따라갑시다. 믿는 사람들아 군병 같으니 십자가를 지고 전진합시다. 우리 원수 마귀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미 듣고 더욱 떨리리. 형제들아 찬미 찬미합시다. 믿는 사람들아 군병 십자가를 지고 전진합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같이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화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아 군병 같으니 십자가를 지고 전진합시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한국교회를 사랑하시고 한국재림교회의 놀라운 복으로 채워주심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의 편에 서기로 선택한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선택한 백성들을 위하여 여전히 일하고 계심을 저희들이 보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구원이 함께 예배드리는 저희 모두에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